자, 오늘 주제 알하이탐 뽑을만한가요? 에 대한 답변입니다. 어, 정말 짧은 시간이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알하이탐은. 예. 알하이탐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얘가 얼음이 해주는 역할을 다 해요. 네, 얼음이 해주는 역할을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얼음은 진짜 너무 안 좋다고 생각해요. 요즘 얼음은 조건도 조건대로 타고 카운터도 너무 많고 쓰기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얼음이 해주는 역할을 알하이탐이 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풀 덱을 강화하는 형태로, 예, 가는 쪽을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. 일단 풀 같은 경우에는 풀이 잘 까는 쉴드가 있어요. 뭐냐면은 물이랑 번개를 기가 막히게 잘 깝니다. 예. 근데 이제 여기서 어, 침례자도 이번 거 나온 침례자 있죠. 침례자 얼음 쉴드 있죠. 이걸 신호부로 깰 수 있어요. 그 이후에는 콤보 우겨 넣으면은 그냥 침례자 원콤 나고 죽거든요. 그래서 어, 쉴드도 좀 더 다양하게 깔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얼음의 단점이 뭐냐면, 얼음 덱의 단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덱이 한방 추구형이어서 뭔가 그 한방에 몰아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라이오슬리 제외하고. 근데 이제 얼음 덱이 이런 좀 단점이 있는데 얼음 덱 특유의 그 뻣뻣함이 있습니다. 예, 이거는 다 말로 설명하기 힘든데 써본 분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할 거예요. 근데 이제 얼음 덱이 잘 까는 게 물, 번개를 잘 깝니다. 똑같죠? 위에 아래. 자, 풀도 물번, 물 번개를 기가 막히게 잘 까요. 얼음 덱도 물 번개를 기가 막히게 잘 까요. 근데 여러분들은 최근에 나히다를 보유했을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이 나히다를 제일 잘 쓰는 애가 누구? 알하이탐입니다. 왜냐면은 나히다의 그 원소 폭발 같은 경우에는 아군 원마 올려주는 게 있어요. 이게 사실 아야토 이런 거 쓰면은 아야토 이런 애들은 이게 필요가 없는데 알하이탐이 이걸 기가 막히게 잘 받습니다. 이큐 데미지 영 점 일 퍼센트씩 오르는 게 있거든요, 이게. 근데 여기에 촉진까지 터지죠, 알하이탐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원마가 무지막지한 시너지를 보여줘요. 무지막지한 시너지를. 어, 굉장히 좋은 캐릭인데 한 이 정도만 아셔도 제가 볼 때는 뽑는 대한, 뽑는, 뽑는 것에 대한 정보는 많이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알하이탐 쓰는 법에 대해서 잠깐 알아봅시다. 자, 일단 알나행시의 콤보를 알려드릴게요. 이 콤보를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일단은 나히다 이를 바르세요.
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.
Q 써주시고 그 다음에
네.
좀 안전한 데로 가서 땡추 Q E E, 그 다음에 알하이탐 원소 폭발 신호부로 바꿔주고 다시 알하이탐 꺼내고 하늘에서 이제 우바바 떨어지죠.
Wuwa 신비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
두 번 타고 강공, 또 두 번 떨어지는 거 보고 이 스킬.
이게 콤보의 전부입니다. 예, 좀 어려워 보이죠? 이걸 좀 어려워 보이니까 일단 사이클 알려드릴게요. 나히다 이, 원폭, 그 다음에 행추, 큐 이, 그 다음에 그 알하이탐 Q, 그 다음에 시노부 이, 다시 알하이탐 나와서 때리면 됨. 예, 때리면 되는데 이게 왜 이런 거냐면요, 알하이탐 메커니즘을 설명드릴게요. 얘는 빛조각이라는 게 필요해요. 빛조각. 예, 빛조각이 뭐냐면은, 자 보세요. 자, 이렇게 이를 쓰면은 왼쪽 위에 이게 뭐가 떠있죠? 조각 같은 게. 예, 이게 빛조각이라는 거예요. 이게 세 개가 있을 때 최대 데미지가 됩니다. 최대 데미지가. 이 스킬의 데미지가. 이 세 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, 이 세 개를 유지하는 방법이 첫 번째, 빛조각이 없는 상태에서 원수 폭발을 쓸 것. 빛조각이 없는 상태에서. 처음에 알하이탐 단독으로 나와 있을 때는 이게 빛조각이 영이에요. 그래서 원수 폭발 써놓고 원수 폭발이 끝날 때쯤에, 예, 시노부 이제 이 써놓고 알하이탐이 나오면은 빛조각이 세 개가 생성되면서 콤보가 시작됩니다.
똑바로 서야 할
그러면 이게 빛조각이 아마 사 초 지수인가 될 거예요. 사 초. 이거 빛조각을 계속 리젠을 시켜줘야 되는데 딱 우바바 두 번 떨어지면은, 두 번 떨어지면은 평타 강공 딱 해주면은 그 자리에서 다시 우바바 떨어집니다. 그리고 또 두 번 때려주고 이 스킬을 쓰면은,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빛조각이 없을 때는 빛조각을 두 개 생성하고 빛조각이 있을 때는 빛조각을 한 개만 생성해요. 한 개만. 다만 한 가지 아시면 좋은 점, 이거는 완벽한 사이클이고요. 사실은요, 이걸 바꾸셔도 돼요. 예. 시노부 다음에 알하이탐 Q하고 천천히 빛조각 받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자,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이 원수 폭발이 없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, 자, 입국을 누른 다음에 바닥을 보세요. 바닥을 보고 그 다음에 쓰고 클릭하면은 이렇게 바로 빛조각이 세 개가 됩니다. 자, 빛조각을 생성하는 조건이 있습니다. 조건 보시면은 강공 낙하 공격이 저에게 명중시 빛조각 한 개 생성이에요. 근데 입국을 하고 바로 낙공을 하면은 삼 스택으로 시작해요. 이게 원수 폭발이 항상 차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에요, 이게. 예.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도 있다, 어, 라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원수 폭발 다 찼죠?
헤이, 이곳이 바로 지혜의
나히다 이 걸어주고 행추 원수 폭발, 행추 큐 이, 그 다음에 시노부로 사이클로 시작할게요. 이번에는 원수 폭발 써주고 여기서 하나 둘 셋, 하늘에서 못 떨어지죠. 두 번 떨어지면 평, 강. 예. 우바바 또 떨어지는데 이거 너무 못 버틴다. 예. <laughs> 마사노리. 그래서 이 사이클만 잘 기억하시면은 되게 편해요. 캐릭터가 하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. 나히다 이 스킬 전부 다 보인다고?
전부 다 보인다고. 우리 집에 놀러와.
고아 신비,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애군타파, 이론 시뮬레이션, 탓, 우바밧, 탓, 탓, 우바밧, 평, 강, 우바밧.
아! 이거 좀 꼬였어요. 예, 꼬였는데 이 느낌으로 리듬감을, 이 리듬감을 지키시면 돼요. 이 리듬감. 예. 이 리듬감을 지키시면은 사용하는데 문제 없습니다. 여기서 물어보는 거 분명히 나올 겁니다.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무기는 못 써요. 입갑이 뽑아야 돼요. 필요 없습니다. 예. 그냥 늑송 쓰시면 돼요. 늑송. 예. 늑송 없으면은 뭐 예를 들어 내가 회강 여분이 있다 그러면 뭐 회강 쓰셔도 되고요. 뭐 칠검 오제 있으면 칠검 쓰세요. 예, 별 상관없어요. 자, 세트는 도금 끼시면 되는데 도금을 꼭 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면은 이도금 혹은 이악단 이풀 쓰셔도 상관없어요. 예. 그래서 이 세트 쓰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 권장 스탯은 몇이에요? 라고 물어보면은 팔십사, 이백이 지금 제 스탯인데 보통 전무 기준으로 한 팔십에 백팔십 정도 나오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팔십에 백팔십. 예. 팔십에 백팔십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어, 그거 빼곤 딱히 얘기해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얘 반드시 원마시계 끼셔야 됩니다. 반드시예요. 이렇게 하고, 별자리는 뭐 몇 돌까지가 좋아요. 다 필요 없습니다. 예, 명함이 최고예요. 제가 이 돌 했지만 이거 돈 낭비입니다. 이 돌 해봤자 겨우 십칠, 십팔 퍼센트밖에 안 세져요. 특성작은 어떻게 해요? 귀추법 이 대 암호사 두 개만 왕관 주시면 돼요. 네, 이거 두 개만. 현상의 족쇄는 팔 레벨에서 구 레벨이면 됩니다. 그거 이상은 필요 없어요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아니, 요 정도면 얘기해드릴 건 다 얘기해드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전무 아니면 어떡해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, 어, 스탯이 전무 안 꼈을 때는, 이게 제가 전무 안 꼈을 때 스탯일 거거든요. 팔십칠에 백오십팔 정도 나오는데 지금 치피가 더 높아도 좋아요. 예. 팔십에 한 백칠십 정도 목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, 제가 이거 세팅을 끼게 되면은 원래 좀 바꿔야 돼요. 몇몇 세팅을. 그냥 대충 보시면 됩니다. 한 이 정도만 나와도 사람 구실하는데 문제 없어요. 칠검 들고 잠깐 보여드릴까요? 나히다 이 스킬, Q, 앵추 Q, E, E, 이론 시뮬레이션, 신호부 나와서 이제 때려주면 됩니다.
지식을 너와 공유.
아이고. 그래서 대충 마무리해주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. 너무 완벽하게 사이클을 굴릴 필요는 없어요. 한두 번은 좀 실수해도 상관없습니다. 크게. 예. 그래서 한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음, 얘는 그냥 다재다능해요. 되게. 음, 필드에서 예를 들어 쓴다라고 하면은 필드 Y축 이동기도 있어서 이것도 매력 있습니다. 메리트. 예. 이것도 꽤 있어요. 진짜로. 제가 왜냐면은 필드에서 알하이탐을 꽤 오래 들고 다녀봤는데 이거 Y축 이동기 생각보다 큽니다. 생각보다. 예, 그래서 필드 캐릭 부족하면 필드에 더 넣고 다녀도 돼요. 뭐 조합은 뭐 나행시 말고도 있긴 한데 극촉진 덱이라고 있긴 한데 극촉진은 솔직히 나히다 이돌빨이 너무 커요. 제가 볼 때. 예. 나히다 이돌 안 쓸 거면 그냥 나행시 쓰는 게 제일 맞아요.